아, 이렇게 하면은 너가 날 좋아할 줄 알았어? 이렇게 하면 너가 그렇지만 내가 십자가라도 지지 않으면 네가 날 바라봐 주지 않거든. 이래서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라는 거죠.
잘 들리시나요, 목소리?
아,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오셨죠?
어, 예. 방송 잘 보고 있고요.
네.
뭐냐, 질문이 그렇게 막 정리가 되진 않았는데, 좀 중구난방이어도 좀 이렇게 잘 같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그렇게 막 깊은 질문은 아니고, 사실 제가 이제 예수님 믿으면서 좀 가장 많이 생각했던 예수님과 나의 관계가 약간 짝사랑하는 이성관계 같거든요.
네.
예수님이 나를 좀 이렇게 짝사랑하고 있는데 나는 관심도 없고, <laughs> 뭔지 알죠? 다른 거에만 관심을 두고 다른 거를 사랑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수님은 저를 짝사랑을 평생 하시잖아요. 어쩌면 영원히.
네.
그런 관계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이제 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지? 그 짝사랑하는 사람의 기분을 뭔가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럴 것 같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짝사랑하는 사람의 기분이 예수님이 느끼는 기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만약에 그 이제 다른 이제 본격적인 질문으로 넘어가서 이성과의 어떤 관계나 정말 짝사랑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는 정말 예수님처럼 내가 짝사랑을 하는 게 그 관계를 위한 건가, 아니면은 정말 이 세상에서 밀고 가고 있는 그런 사랑의 개념들이 있잖아요. 밀당이라든지 아니면 막 안달나게 하는 그런 거라든지 그런 행동들이 사실은 예수님을 이제 빗대 보면은 조금 다른 길이 아닌가, 좀 맞지 않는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런 고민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안에.
네.
그래서 어떻게 이 짝사랑이라는 관계, 예수님이랑 나라는 관계를 이성관계에 좀 빗대봤을 때 어떤 관점이 좀 올바른 관점인지 아니면 조금 건전한 신앙생활의 신앙의 관점인지 이런 거를 조금 제가 고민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좀 답변을 좀 들어볼 수 있을까 싶네요.
자, 이제 딱 하나만 잡고 갑시다. 루트를.
예, 예.
신앙 고민입니까? 아니면 연애 고민입니까?
어, 신앙으로 포커스를 예, 신앙으로 포커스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정직하게 딱, 정직하게 딱 잡고 갑시다. 아, 신앙으로.
예, 예, 예.
예, 이제 신앙으로 포커스를 잡는다. 그러니까 지금 좋아하는 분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에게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다가가야 되나? 예수님처럼 모든 걸 주는 그런 사랑의 관계로 예수님 스타일로 들이대야 하는가? 아니면 세상에서 말하는 방법으로 들이대야 하는가? 자, 저에게는 예, 다분히 연애 상담으로 들리지만 어쨌든 신앙 상담으로 <laughs> 제가 받아들이고 이제 그런 것처럼 질문을 그런 것처럼 주셨으니까 저도 답변을 그런 것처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합니다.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큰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하나 있는데, 예수님의 사랑이 소위 말하는 호구 스타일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교회 안에 퍼져 있는 굉장히 큰 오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복음서 자체에서 형성된 이미지가 아니라 그 파생된 어떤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들로 인해서 되는 거거든요.
아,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 같은 거 가서 이제 기독교인이면은 인스타 뭐 교회 툰 이런 것들 이제 팔로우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 보면은 이제 뭐 사건 만화 뭐 이런 거 보면은, 아, 나는 오늘도 실패했습니다, 주님. 오늘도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컷에서 예수님 나와가지고 내 사랑아, 그럼에도 너를 끝까지 기다리고 있단다 하면서 안아주는 <laughs> 그 락 나오고, 그 다음에 같이 울고 막
그럼에도 너를 예, 예.
<laughs> 그런 모습이 항상 나오니까 예수님이 이제 끝까지 이제 기다리면서 아무리 상처를 줘도 이제 받아주는 그런 이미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물론 그 이미지가 전체적으로 보면 맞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맞는데 제 생각에는 그거는 어떻게 빗댈 수 있냐면 내 자신과 예수님의 관계라기보다는 인류 전체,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와 예수님의 관계를 봤을 때는 저는 그런 일종의 허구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끝까지 기다려주고 끝까지 희생하고 끝까지 주는 어떤 그런 모습을 대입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형이상학적인 존재가 아니잖아요. 실제로 이 땅에 이제 계셨고 말과 행동을 하신 분이었는데, 그분의 말과 행동을 보면은 썩 그렇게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순정 짝사랑남의 이미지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베드로가 뭐 예수님의 뜻을 잘못 오해했을 때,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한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죽을 거를 예언을 하니까 이제 베드로가 다그치잖아요. 그 다음에 바로 베드로한테 <laughs> 뭐라고 하시죠? 사탄아 물러가라.
음,
이렇게 막말을 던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리새인들한테도 엄청나게 까칠하게 대하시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 그것이 곧 짝사랑하는 호구남의 모습이다. 이거는 굉장히 큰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clears throat> 예수님의 그 사랑을 아낌없이 주는 건 맞는데 뭐라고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되냐면 제 생각에는 은혜로 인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를 짝사랑해서 계속 나에게 구애를 하는 그런 이미지로 예수님과 나의 관계를 잡으면 그거는 저는 잘못된 이미지라고 생각하고요. 예수님은 강자로서 신의 아들이시잖아요.
음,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는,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예수님이 심판하러 오시는 그 이미지가 나오죠. 그럴 수 있는 분인데 우리를 사랑하고 눈 감아주는 자비를 베푸는 분이란 말이에요.
네네.
근데 자비를 베푼다는 거는 내가 나를 바라봐 주지도 않는 여자를 짝사랑하고 있어요. 막 카톡을 해도 답장이 없고 진짜 어떻게든 얘랑 한번 데이트 한번 해보고 싶어. 근데 그런 관계에서 이 여자한테 자비를 베풀 수 있나요? 자비는 오히려 상대 그 여자가 베풀 수 있는 거죠. 왜냐면은 이 관계 자체가 그 사람이 지금 더 우위에 있기 때문에.
살짝,
그런 것처럼, 네.
살짝 눈에서 눈물이 나긴 하는데,
<laughs> 끝까지 들어보세요.
예, 예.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비와 은혜를 주시는 분이지 호구처럼 갖다 바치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자기의 몸을 우리에게 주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는 신이 감히 신을 쳐다볼 수도 없는 인간들에게 은혜로 자기의 몸을 내주신 거지. 아, 이렇게 하면은 너가 날 좋아할 줄 알았어? 이렇게 하면 너가 그렇지만 내가 십자가라도 지지 않으면 네가 날 바라봐 주지 않거든. 이래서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맞습니다.
그게.
맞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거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연애에 적용을 해봤을 때, 연애라고 하지 않을게요. 그러면 연애라고 하지 않고 인간관계에서 이거를 대입을 해볼게요. 제가 이거를 항상 말하고 싶었던 부분인데 질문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많은 교회 사람들이 이제 인간관계에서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아, 나는 진짜 뭐 직장 상사한테도 당하고 짝사랑녀한테도 당하고 가족, 친구한테도 당하고 맨날 내가 당하는 것 같아.
네.
난 다 퍼주는데 얘네가 내 마음 몰라주는 것 같아. 근데 계속 이걸 해야 될까요? 예수님은 그러셨던 것 같은데 뭐가 예수님의 사랑일까요? 이렇게 고민을 하는 사람 많단 말이에요. 이거는 되게 진지한 고민이에요.
네, 맞아요.
<clears throat> 왜냐면은 진짜 예수처럼 살고 싶은 고민이기 때문에 중요한 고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일단 제가 말한 것처럼 예수상 자체가 조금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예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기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나한테 그냥 당연히 다 줘야 하는 분. 뭐 십자가까지 주셨는데 나한테 뭘 더 못 주시겠어. 그럼 마치 그 기독교 툰들처럼 그게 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마치 내가 뭘 해도 항상 안아주고 받아주고 마치 나한테 짝사랑하는 남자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그런 상을 일단 버리고 특히 남자라면, 그러니까 저는 자매들이 예수님을 이제 인식하는 방법, 예수님과의 사랑을 인식하는 방법이 남자들과 조금 다른 거를 봤어요. 깊이 얘기를 했을 때 어쨌든 우리는 실제 인간관계에 빗대서 생각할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남자로서 예수님과의 관계 설정이 가장 건전한 방식은 예전에도 한번 방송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 형님이에요. 형님 내지는 주군이에요.
아, 맞습니다.
근데 주군은 근데 우리한테 안 와닿잖아요.
그분이
자비로운 주군이에요. 자비로운 형님. 형님이라는 말은 형이랑 다르게 이제 <laughs> 내가 봤을 때 존경해야만 나오는 소리거든요.
존경과, 네,
그런 관계인데 그분이 나에게 자비와 인정까지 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내가 예수님을 닮아서 할 수 있는 일은 호구처럼 군다 그런 게 아니라 동등한 관계에서 내지는 내가 베풀 수 있는 관계에서 내가 그러지 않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는 거죠, 사랑을. 그거는 호구랑은 굉장히 다를 거예요. 호구는 왜 호구냐면 그거를 통해서 내가 무조건적으로 잘해주고 내 몸과 헌신을 바치지 않으면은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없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호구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맞습니다. 제가, 네, 마무리가 되셨나요?
네. 마무리를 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같은 헌신과 베품도 관계 설정에 따라서 매우 다를 수 있다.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연애에 적용하자면 그렇게 하지 마세요. 개인적으로
예, 예.
얘기를 드리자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관계를 만드세요. 그 방법은 내가 <clears throat> 굳이 예수님을 따르고 싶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처럼 매력적인 사람이 되면 됩니다. <laughs> 예수님 진짜 매력적인 사람이잖아요. 화낼 때 화내고, 부드러울 때 부드럽고, 리더십 장난 아니고, 모든 사람이 따르고, 어떨 땐 시크하고, 약자들한테는 되게 친절하고, 애들 좋아하고.
아, 장난 아니죠. 예. 그렇죠.
<laughs> 아, 진짜 예수님만큼 멋진 남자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남자로서 봤을 때. 근데 그런 분이 베풀어주니까 이게 남자인 우리도 뿅 가는 거잖아요. 성도로서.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랑에.
사랑을 외치죠.
네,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은 로맨티스트가 되고 싶다. 예수님처럼 일단 멋져지는 게 중요하겠죠. 상대도 나를 사랑할 수 있게. 그 다음에 헌신하고 이 어떤 관계가 본딩이 됐을 때, 그 다음에 헌신과 이제 베품을 주면은 그게 가장 아름다운 관계겠죠. 네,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추가로 뭐 하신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
아, 일단, 예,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좀 한동안 고민을 가지고 있었던 문제인데 확실히 제가 오해를 하고 있었던 부분이나 제가 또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을 굉장히 정확하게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제 나름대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제가 딱 두 가지를 오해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맨 처음에도 그렇게 얘기했지만 나와 예수님의 관계를 생각해 볼 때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사실 그 관점이 나와 예수님의 관계가 아니라 예수님과 우리 온 인류에 대한 관계였다는 걸 조금 제가 축소해서 생각했다는 거를 조금 깨달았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정말 이게 가장 큰 오해였던 것 같은데 예수님이 저희에게 베푸신 그 사랑과 헌신, 희생 이런 것들은 정말 자비고 은혜고 구애가 아니라 그 정말 높으신 위치에서 정말 신이라는 그 존재만 있을 수 있는 그 높은 위치에서 우리에게 베풀었던 그런 거였구나. 그거를 제가 깨달았던 것 같네요. 방금.
네. 하나 덧붙이자면 그 장면을 한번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두 가지가. 네네.
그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베드로가 칼을 꺼내서 그 종 말고의 귀를 자르잖아요.
네.
그런 다음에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칼을 집어넣으라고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칼을 이제 칼로 망한 자 칼로 망한다 이런 식의 말씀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기만 하면은 천군 천사를 불러와서 얘네들을 다 쓸어버릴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제 그런데 안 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왜?
아,
자기 몸을 주시기로 작정을 하셨으니까. 그 부분에서 우리가 예수를 주 하나님으로 믿고 따를 수 있는 거지. 정말 예수님이 도망치고 싶은데 능력이 없어서 잡혔다. 그러면은 그분은 뭐 훌륭한 선지자일 수는 있겠지만 주 하나님은 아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의 차이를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겠고, 이미 정리해 주신 것만으로 엄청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 잘 전달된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첫 질문이었는데 이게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
네네, 아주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좋은 연애 하시기 바랍니다. 꼭 응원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자, 다음 분. 네. 자, 오늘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질문을 주고 계시지만 죄송하지만 오늘은 디스코드 여길로 가셔서 제 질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들어오셔서. 디스코드로 굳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는 방송각, 이제 방송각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게 해야 진짜 질문자의 의도를 제가 더 잘 알고 더 좋은 답변을 할 수 있어요. 더 나은 답변을. 저도 이제 질문자분에게 아, 이런 의미냐고 물어보면서, 네. 방금 같은 질문도 그냥 채팅창에 했으면 제가 신앙 질문인 줄 알고 하마터면 실수할 뻔했네. <laughs> 네. 핵심은 들으신 분들이 다들 아시겠죠? 아, 신앙 질문 맞나요? 네, 알겠습니다.